근데 진짜 콜드콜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드 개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콜드콜까지 가는 그 과정이 제일 어려운 과정인데 아까 얘기하신 그 조사 단계, 그 조사 단계가 진짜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보통 그럴 때 보면은 정보를 이제 얻어내야 되는데 이 그 우리가 표면적으로 나타난 그 정보 말고 보통은 이제 그 부서, 그 개인 또는 뭔가 이렇게 약간 속살이라고 해야 되는 그 깊이 있는 과정들을 알아내게끔 하는 그, 그, 그 부분을 되게 어려워들 하거든요. 사실 바- 전화를 받아줘야지 그 다음 단계를 들어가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에, 솔루션을 만들어서 그동안 참 그 스타트업부터 많은 대기업에 이르기까지 제가 참 감사하게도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고 또 이렇게 지지를 받았고 독자분들로부터 많은 그 피드백들이 와요. 너무 고맙다고. 정말 망망대해에서 블랙박스를 찾은 것 같은 그런, 어, 진짜 이거 뭐 제가 자랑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그런 피드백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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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prospecting에 이제 그, 그 소위 말하면 노하우들이 제가 좀 많이 있죠.
음,
근데 이거는, 어, 제가 한 가지 간단하게만 하나 말씀을 드리면 가장 막막한 상황을 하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아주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런 거죠.
예, 예.
뭐 고객을 그, 그 발굴하고 조사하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는 뭐 신문, 잡지나 정기 간행물을 통해서, 어, 가망 고객을 뽑는 방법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그 네이버의 금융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 보면 거기에 그 annual report들 같은 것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음,
거기에 있는 정보들만 잘만 봐도 얼마든지 그 gathering 할 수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트라고 하는 건 주식할 때만 쓰는 게 아닙니다. 그 다트에 가보면은 또 다양한 그 고객을 prospecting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그 해당, 해당 회사의 홈페이지, 어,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좋은 사이트 또 하나 알려드리면 중소기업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중소기업 경영정보 시스템.
어, 중소기업 경영정보 시스템.
이건 무료인데, 무료인데 제가 그 신규 시장을 개척할 때 상당히 많이 도움을 받았던 사이트인데, 거기에 들어가 보면 각 업종별, 업태별, 지역별로 매출액이 다 sorting이 돼서 나와요.
예.
그래서
와,
와,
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신규 개척할 때 이 서울 중심 상권은 굉장히 레드오션이다 보니까 충청 지역, 충청 지역에 있는, 어, 삼백 인 이하 오백억에서 천억 사이에 있는 기업들만 대상으로 해서 제가 필터링을 해서 콜드 콜링을 한 적, prospecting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prospecting이고. 그 다음에 이 홈페이지가 참 되게 좋은데, 보통은 전화해서 한 번에 담당자를 바, 바꾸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 두세 정도, 두세 단계를 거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gatekeeper 돌파하기라 그래서 안내 데스크 직원이나 그 뭐 이제 그, 나, 제가 어떤 컨택을 하려고 했을 때 윗사람을 잘 안 바꿔주려고 하는 경우 종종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거 뚫는 노하우도 너무너무 많은데 제가 오늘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가장 막연할 때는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해당 기업의 영업부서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영업,
영업부서.
어, 왜냐하면 그리고 솔직하게 저를 소개를 하고 어, 내가 당신 회사에 이런, 이런 것들을 제안하고 싶은데 어, 어느 부서에 누구를 내가 컨택을 하면 좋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당신이 필요하면 나도 어, 그러한 도움을 주겠다.
음.
그러면
아, 비슷한
아하,
네, 이게, 아, 그렇죠, 그렇죠.
입장의 사람한테 접근하네요.
동병상련 의식이 있고요. 대체적으로 영업 직원들은 좀 착합니다. 네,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제가 무슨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 해당 회사의 영업부서로 바꿔달라 그러면 보통 저항이 거의 없어요. 왜? 나, 내가 뭔가를 구매를 할 걸로 생각을 하고 고객으로 생각하죠.
그러겠네요. 아, 그러네요. 아, 야, 한 라인이네, 한 라인이네.
예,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예, 필드에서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은 이 알아내기가 어려운 제가 꿀팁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메일로도 할 수도 있고 전화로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오늘 제가 우리 홍홍 라이브에 제가 특별히 출연했으니까 아주 그, 어, <laughs> 또 하나 노하우,
비싼 꿀팁.
아이고, 오늘 엄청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여전히 먹히는 전략인데요. 저는 실제로도 많이 활용을 했고 이게 성공률은 떨어지지만 잭팟을 터뜨릴 수도 있어요.
음.
저는 씨이오한테 직접 소포를 붙여버립니다.
소포요?
네. 저희 회사와 관련된 솔루션에 대해서 귀사에 관련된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어, 글과 이, 이 저기를 해서 등지로 보내버리는 거죠.
어허,
와,
봉투에다가.
이야, 굉장히 기술적인데요?
그러면 그거는 바로 휴지통에 갈 확률은 떨어집니다.
예.
대봉투를 쓰셔야 돼요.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대봉,
아까 제가 세일즈가 처음에 뭐라 그랬죠? 세일즈는 질문 비즈니스라 그랬잖아요.
예, 예.
세일즈는 또 이런 세일즈를 잘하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글쓰기를 잘해야 돼요.
음,
왜냐? 명색이 해당 회사의 C레벨 이상 씨이오한테 편, 글을 쓰는데 그 내용이 C레벨의 수준에 걸맞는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아, 그렇게 전달하는
그러니까 단순히 뭐 우리 제품에 뭐 신제품이 이런 게 나왔습니다. 무슨 뭐 특장점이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고요. 정말로 어떤 annual report에서 나오는 산업의 이슈.
이슈.
그 다음에 어떤 회사든 브이아이피들은요, 그 회사의 오 년 후, 십 년 후를 바라보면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미래 비전을 touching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좀 고관여적인 내용들로 잘 정리돼서 쓰는 요령은 잡지에 광고를 쓰듯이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헤드 카피를 써주고요.
네, 네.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의 법칙이 중요합니다. 일, 이, 삼 딱 세 가지만 얘기해야 돼.
제가, 음, 음, 음.
일목요연하게 한 줄씩만, 핵심만. 네 개가 되면 보기가 싫고요. 두, 하나가 돼도 좀 뭔가 좀 빈해
음.
예, 아쉽고, 예.
보이거든요. 네. 세 개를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추신을 통해서 내가 뭘, 뭐, 뭘, 뭘, 뭐, 며칠 날 뭐 비서를 통해서든 누구를 통해서든 다시 재차 전화를 하겠다. 그런 식으로 복선을 깔아놓는 거죠.
아, 복선.
명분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야,
이렇게 해서 안 될 수도 있지만 소위 세계적인 그 레인메이커들, 엄청난 잭팟을 터뜨리는 영업 대표들은요, 남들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수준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생각의 방점을 훨씬 더 높은 C레벨의 위치에다 놓고서 생각해야 돼요.
음,
이것은 전략적인 사고가 없이는 불가능하겠죠?
그러네요. 예.
단순히 말주변 하나 가지고 스킬로 안 되는 거죠.
음, 음,
만약에 나랑 친하다는 이유로 어, 대우조선에서 오만 톤짜리 배를 갖다가 수주해준다면 말이 안 되겠죠?
음, 음,
충분히 그 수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가 역량이 있다라는 것을 진솔하고 전문성을 담아서 레터를 보내거나 그것을 콜드 콜링 스크립트에 담아서 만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음,
결론은 뭐다? 아, 이 사람 한번 만나봐야겠는데?
음. 어, 어, 어.
안 만나면 후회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을 비춰줘야죠.
음, 음, 음. 야,
오늘, 오늘 강의가 강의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대화가 아니에요.
야, 오늘,
<laughs> 이 강의가 진짜 열정이 너무너무 넘쳐서, 와, 이건 뭐, 예.
아니, 이렇게 하시니까 이런 기업들이나 실제 강의 들었던 분들이 정말로, 어, 쌍따봉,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아, 할 것 같고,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예, 쌍따봉, 쌍따봉.
감사하죠, 저는. 예.
아, 근데 오늘 들으면서 딱 느끼는 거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 영업의 달인, 뭐 이렇게 보호망, 예를 들어서 세일즈왕에서 고객을 정말 잘 알고 고객을 어떻게 보면은 옆에서 고객의 모든 걸 다 해주는 어떻게 그런 측면에 어떻게 보면 스킬이나 이런 부분이라고 했는데, 지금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고객을 아는 건 중요하지만 그러기 위한 단계가 이럴 때 저럴 때 막 맨날 달라지고 막 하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원칙을 가지고 그 원칙대로 단계별로 착착착 해서 만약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힘들거나 안 되는 방향에 있을 때 빨리빨리 어떻게 보면 다시 또 회복할 수 있는,
이야.
맞습니다.
그러면서 고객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어, 나에 대한 아버지, 사람에 대한 매력보다는 그 사람이 관심 가질 만한 매력을 계속해서 그렇게 저- 전달하는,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로 스킬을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더 집중적으로 고민하고 또 공부해야 될 부분들이 필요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객하고 어떻게 뭐 하는 기법에 대한 부분보다는 내가 하고자 하는 그 고객의 어떻게 보면 파- 제품에 대한 그 전반적인 이런 부분들을 더 고민하면서 그거를 잘 단계별로 전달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B2B 영역이 정말로 이렇게 거래나 만나는 부분들까지 쭉쭉쭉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된다는 부분이 느껴져서 어, 정말 정말 고수를 만났다. 나 여기에 이 책에 박태출이 이제 최고수를 만난 것처럼 오늘 최고수 우리 또 박주민 대표님 또 만났다는 얘기 딱 이렇게 든든하네요.
아, 예, 과찬이시고요.
이게 진짜 경험에서 나온 얘기라는 게 너무 느껴져요.
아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론, 이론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거든요. 네, 그냥 뭐 마케팅, 뭐 영업, 뭐 해갖고 이론 강의는 하실 수 있는, 이거는 정말 경험에서 다 나온 얘기라서, 야, 이거는 버릴 게 하나도 없다. 이건 진짜다, 찐이다. 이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아.
네.